와, 이거 뭐 화력이, 어우.
아, 너는 늘 저는 늘 감사드려요. 아무튼 좀 밤이니까 조금 이쁘게.
아, 아 그래요? 오, 어, 약간 진짜로 약간 콘서트장 온 것 같아.
그러면은 제가 그 이분들의 아이돌이기 때문에.
어, hello.
안녕하세요.
오, 오.
<laughs>
어, 한국말 하시나요? 예.
Hi, I, I hope you'll enjoy the game uh, jousting time. Uh, I don't know who's of you going to be able to win, but uh, it sure needs a good screen, you know?
아, 예요? 아, 예, 아, 예.
어허, 예. 어, 예.
아, good, good. 예, 예, 예.
Thank you.
어, thank you.
Enjoy.
아, thank you.
아, bye!
오케이, bye.
어, bye!
오케이. 아, 좋았어요.
어, 너무 좋아요.
이게, 이게 바로 free talking이다.
어. 그죠, free talking, body talking, 약간 눈빛으로 알려주는.
이게 free talking. 예, 힘냈죠.
예.
예.
저희 약간 버벅이니까 아, 그냥 가라고 알았어 하고 그냥 가주시는, 빠져주시는, 정말 좋아요.
예.
아무튼.
아, 좋아. 예, 이게 최첨단. 최첨단이거든요.
진짜요? 진짜 말이에요?
예, 최첨단. 여기 여러분들 이거 말 아닌 것 같죠?
<laughs> 말이었어요?
말이에요, 이거.
말도 안 돼요.
아, 아,
아,
어, 좋은데? 예, 좋았어요, 좋았어요.
아 그래요? 예. 또 같이 만나기로 했는데 어제 몇 시간 지각했죠?
어, 이제 다섯 시간? 아니, 아니, 이거 해명하게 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여기 오는데, 제가 파주 살잖아요.
네. 네.
케이티엑스를 타야 되는데, 제가 영상 올리느라고 십 분이 늦었어요.
음.
케이티엑스가 갔더라고요.
어. 근데 편집자분들은 이미 와서 있잖아요.
아, 서, 다, 따로 출발해요, 따로 출발.
아, 그래요?
그, 그만하시죠.
어? 테스토니?
어, 어, 잠깐만.
아, <laughs> 아시네요?
가져, 이거, 어, 이거 가져가실라 그러는 거예요?
뭐.
아, 아니죠.
아니, 아니, 안 가자, 안 가자, 안 가자. 아이, 됐어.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안 가자, 안 가자.
아, 약간 유행어 요즘 약간 욕심 있잖아요, 이거?
<laughs> 그런데, 아, 안 가자, 남의 거 안 가자.
아, 그죠, 맞죠? 예. 아니에요?
안 가자, 안 가자.
아, 오케이. 아, 너 왜 숙여, 너? 자신감을 찾으란 말이야. 자신감이 없네요.
아, 죄송합니다.
예.
어, 아, 아, 네.
자신감이 없네. 네. 아, 아. 그 다음에, 오케이.
말이야, 어? 난 이길 수 있었는데 테스토님이 잘못 뽑았잖아요. 아, 나 진짜. 내 편이면 뭐해? 잘하는 편을 뽑아야지.
아니, 뭐. 아, 지금 편, 편 타시는 건가요?
아, 아, 아,
어, 아, 이거 아닌데. 저는 다 좋아요.
추하다. 뭐하다.
전 다 좋아요. 나는 게임 못해도 난 좋아.
나도 좋, 좋, 좋아.
아, <laughs> 네.
죄송합니다.
자, 이번에 그러면 머독님이 한번 뽑을까요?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팬인 건 맞죠?
네, 그렇죠. 그 저는 테스터님 짤을 많이 들고 있고 그리고 영상은
어. 네.
네. 아, 예, 오늘 오늘 오면서 버스 안에서는 테스터훈 영상 다 봤습니다.
네. 아, 그쵸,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아, 그래.
어떤 분인지 알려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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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떤 사람인지 알고.
이분은 어떤 사람인가?
아, 짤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테스터훈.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 앞으로 제 더 또 깊은 팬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예. 아유, 저는
아, 좀 들었다!
오, 살짝 뜸들였어.
좀 들었어!
아니, 이걸 뜸들이네?
좀 들었, 아, 아, 그건 좀 힘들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저 테스터훈, 예, 머독님은 이제 그 놀이터 놀이터 클럽
아, 아, 더 오래된 거고.
아.
때부터 뵀었었고,
아, 그죠. 이제 어떤 그 횟수가 확실히 다르니까. 그죠? 맞죠?
예, 솔직히 둘 다 시작은
어, 아니, 아니, 아니.
네, 네, 네.
이제 둘 다 뚱뚱하실 때 <laughs> 그때 그때 근데 그게 매력이기 때문에.
어, 그때 비해서는 많이 다른.
아, 내, 내년 기대하세요.
정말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그냥 공약입니까?
오! 내년?
네.
저 내년에 이건가 난? <laughs> 아, 이거요, 이거. 아, 이거요.
아, 그쵸, 그쵸.
예.
아, 맞아, 맞아. 아, 네.
오해하지 마세요. 예. 예.
아, 그 한 가지만 좀 질문.
아, 한 가지요? 네.
그 이제 머독님 팬들이 이제 뭐 선물이나 편지 같은 거를 원래 받기로 했다던데 그 이제 따로 그 시간이 마련돼 있는가, 아니면은 이제 이제
아, 예. 아, 네. 아,
아,
질서를 위해서는 좀 그래야 되지 않겠는가 싶습니다.
저 해줘라.
오.
어.
아, 필요하겠는데요? 네.
그러면은
아, 근데 왠지 짐이 다 이게 뭔가 선물 같아요.
네, 그, 그러면은 저 끝나고 여기에 잠깐 차, 그, 여기에 지금 다, 다 놔주시면 제가 주워갈게요.